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소원을 심어놓은 하나님의 비전어리에게는요, 그 환경이 어디든 그곳이 곧 광야인 것을 목도하게 하십니다. 다시 말하면 어마어마한 시험들이 즐비한 곳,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는 곳, 오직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게 하는 그곳이 광야다 그 말이에요. 하나님은 광야에서 뭐 하게 하셨습니까? 훈련이에요. 그 훈련이 예배입니다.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 성전, 성막을 짓게 한 겁니다. 왜냐하면 예배가 살아야 그 훈련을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. 예배 아니고서는 새롭게 되는 길이 예배 말고는 없어요. 계속 예배를 드리게 합니다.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예배를 했습니다. 예배는 곧 뭐냐? 예배는 곧 전쟁이다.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이 올려지는 것은 예배할 때입니다. 하나님 앞에 찬송을 시작할 때 예배입니다. 그러니까 예배는 그래서 전쟁이다. 예배는요, 그냥 하나님 놀이하는 시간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게 하는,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우게 하는 전쟁의 현장이 예배입니다. 그래서 예배 실패하면 다 실패하는 거고요, 예배 성공하면 다 성공한다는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. 그동안 전통적인 교회들이 예배를 전쟁으로 인식하지 못했어요. 너무 습관에 의해서 바리새적인 예배를 드려왔어요. 그러니까 예배가 뭔지를 모른다는 얘기예요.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, 예수의 피 뿌림이 얼마나 중요한지, 성령의 기름 부음이 얼마나 중요한지, 아버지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 우리 대신 싸우겠다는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라. 너무 세상에 젖어있고 본능적으로 예배하고 깨어있고 기도하는 것을 싫어해요. 지금 우리가 악한 자의 형통, 의인들의 박해 이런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릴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중요한 것은 우리가 광야 한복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. 주의 얼굴을 구해야 될 시점에 있어요. 여호와께서 전쟁을 치르도록 해야지 내가 나가서 싸우고 설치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세요. 예배가 죽으면 다 죽어요. 예배가 살면 다 살아요. 하나님은 반드시 상황을 역전시키십니다. 설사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정치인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행정을 펴고 그렇게 한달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하나님은 그들을 일정한 기간 동안 고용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훈련시킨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성숙함의 태도를 보이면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악한 일을 멈춰야 될 때 정확한 타이밍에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전능하신 공평하신 그 하나님을 믿지, 사람의 종노릇이나 하고 통치자 행위에서 아무 힘을 못 쓰는 그런 무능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. 두고 보시라고요. 하나님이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리시는가, 어떻게 악한 자들을 처리하시는가를 보시면 알아요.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손을 드는 일입니다. 모세처럼 주의 보좌 앞에 나가서 엎드려 손을 드는 일이에요.